그래서 요번 어제 쇼미더머니 9을 보면서 좀 느낀 게, 쇼미가 조금 급한 것 같아요. 방송 시간도 엄청 길어지고, 프로듀서들 이렇게 대화하는 게 많이 없어 조금 아쉽더라고요. 예를 들어 뭐 팔로알토 형, 콘서콘서트 형 재밌잖아. 다이나믹 듀오 형들도 엄청 말 잘하고. 근데 그런 게 조금 이제 대화하는 게 없어서 조금 아쉽고, 요번 4화는 너무 랩으로 꽉 채웠어. 근데 그래서 뭐 오히려 더 색다르게 볼거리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조금 재밌게 들었던 랩들만 몇 개 뽑아왔습니다.
자, 좋은 삶이 있잖아. 오오오오 필승 코리아.
저 무대가 이제 많이 의견이 갈리죠. 저게 이제 랩이냐 아니냐, 좋은 거냐 구린 거냐 이렇게 많이 갈려요. 근데 보니까 <clears throat> 솔직히 저도 조금 갈릴만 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 무대를 보고, 저도 방송으로 보고 옛날 미국의 이제 블루스나 재즈에서 다 흔히 나오는 그런 연주 기법을 랩으로 한 거다, 뭐 이런 말이 있고, 반대쪽에선 삽소리 하지 마라, 저게 무슨 랩이냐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이제 어제 방송을 보고 느낀 건데 저도 조금 그저 그렇더라고요. 뭐지? 뭐지? 약간 이랬어요. 근데 또 프로듀서들이나 뭐 현장 사람들 비춰줬을 때는 다 자지러졌잖아. 그러니까 방송으로 못 느끼는 그런 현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무언가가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재밌잖아요. 재밌고 그 다음에 긍정적인 바이브가 엄청 넘쳐 흐르잖아. 그러니까 방송관에도 엄청난 좋은 영향력을 끼칠 거란 말이야.
Inhale, exhale, 난 목숨값 빚내어 만든 meantime 이제 어디라도 be there.
아까 본 스카이민혁님이랑은 조금 이제 다른, 완전 다르게 모든 사람이 남녀노소가 좋아할 만한 랩을 릴보이 형이 보여줬습니다. 어릴 때부터 참 내가 하고 싶었던 랩 스타일이야. 저런 게 정교하게 라임으로 이제 꽉꽉 채워서 멋있게 리듬감을 표현해내는. 근데 릴보이 형이 발성이 씹싹이라 작은 거인이야. 릴보이 형이 라이브 진짜 잘하거든. 현장 뒤집어졌을 거야 저거. 진짜 레전드 라이브 우리 맥너기 TV에서 보여준 거 완전히 난리가 났잖아. 빨리 맥너기 TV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랩 1 2 jab for the 1 2 8 shoot for the 1 2. 내 링 위에 선수 I'ma hit you like I'm Tyson.
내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랩 스타일을 가진 래퍼가 몇 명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명을 딱 꼽자면 하나가 해시소환이고 하나가 방금 본 칠리노미입니다. 저 칠리노미님 랩 진짜 좋아해요. 칠리노미님이 그리고 되게 이게 비주얼도 되게 멋있게 하고 오셨어. 선글라스 딱 쓰고 모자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레이싱 선수처럼 하고 와가지고 겁나 멋있어. 나는 요번 쇼미더머니 4화 보면서 제일 멋있고 제일 충격적인 랩이 이 방금 칠리노미님의 래퍼였어요. 칠리노미님이 내 거 맥너겟 TV 나오기 전에 앨범을 하나 내셨었어. 근데 거기서 1번 트랙 듣고 2번 트랙 딱 듣는데 아, 안 되겠다. 이 사람 내가 꼭 출연시키고 싶다. 그리고 맥너겟 TV에 나온 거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 또 칠리노미님이 라이브 또 새끈한 걸로 하나 하고 가셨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조해. 내 가사 빼곡해도 애들 표정은 다 찍찍. 내 웃으면서 인사해.
잘한다.
표정은 다 찍찍할 때 그 카메라 그것도 이제 이렇게 하잖아. 원슈타인님이 그러니까 잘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밀어주려고 하는 것 같고 방송에서도 밀어줘야 되고 밀어줬으면 좋겠는 래퍼예요. 원슈타인. 사람이 너무 천재적이야. 내가 지난번 리뷰 때도 그랬잖아. 짧은 1분 안에 여러 개의 장르가 들어가 있다고. 내가 봤을 때 이분이 그리고 훅 귀신같이 짜는 것 같아. 1차 때 난 아빠 같아. 엄마 내게 의지하니까. 이거 맞나? 이거 맞나? 어쨌든 <laughs> 그것도 근데 중독성 있었잖아. 아마 쇼미더머니 9이 이제 언제부터 음원 미션 방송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일 재미있는 음원을 만드실 분 같아요. 개인적으로.
How about that? 이란 말에 대답하는 것도 벅차네. 한철 장사 시들기 전에 난 verse마다 네 대가리 써내.
개인적으로 나는 이분이 옷을 잘 입으신 것 같아. 아니 진짜. 그러니까 옷을 꼭 명품을 입고 화려한 걸 입는다고 잘 입는 게 아니라 자기한테 어울리는 옷을 입어야지 이 사람 옷 잘 입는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분이 그래도 조금 살집이 있으시잖아. 근데 그거에 맞게 잘 어울리게 입으셨어. 그러니까 나도 뚱뚱하니까 그냥 뚱뚱하다고 말을 할게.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는 뚱뚱한 래퍼의 그 폭풍 같은 랩을 딱 가지고 계셔. 나 너무 좋아. <laughs> 챔프맨님 랩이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저분 랩이 나 너무 좋아요. 안경을 조금 그 더 콰이어트 형이 자주 쓰는 안경 그런 거 껴가지고 그 미국의 E40처럼 <laughs> 그 E40처럼 해가지고 옷도 막 그렇게 입으시면은 족간지일 것 같아요.
이를 갈겨 브르르 I don't give a 이 정도가 딱 내 외국 실력 번역기 안 빌려.
마지막 혼자 남았고 퓨처의 Mask On 딱 나오면서 하는데 멋있어요. 멋있어. 이게 내 방송으로 보면은 무슨 혹평이 많았잖아. 근데 나는 멋있던데? 끝판대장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진짜 오승환 맨키로 I don't give up 딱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형 영어 쓰나 했더니 바로 딱 이 정도가 내 외국어 실력 하는데 역시 가오가이 형이 정말 catchy해. 멋있어, 멋있어. 그리고 높이 올라갔나 봐, 이 형님이. 근데 잘하니까. 또 방송에서도 1화 때부터 계속 이제 원슈타인님이랑 같이 방송에 자주 나오는 가오가이 형 높이 올라갔나 보다. 잘됐다.
내 목소리 퍼져 on tour 박자 위에서 웃고 있거든.
와, 맥대디 형이랑 그 저 타이가랑 메간 노래 비트 딱 나오니까 와, 진짜 찰떡궁합이다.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리고 맥대디 형 랩 스타일로 엄청 좋아해요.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써는 게 아니라 날카로운 칼로 쑤시는 듯한 느낌이야. 가사에 on tour 나오는데 나 무슨 제이지인 줄 알았어. 오, 진짜로.
멋있다. 아이, 잘해.
전부 따라와라 거지 왕초는 싹 다 나와봐라 래퍼 장놈들.
나는 쇼미더머니 본방을 못 보고 다시 보기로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인스타그램에 보다가 키츠요지 형이 이제 자기 이렇게 무대 이거 방송 나오고 올린 거야. 근데 너무 좋아서 나 계속 봤어. 카메라가 딱 따라가면서 키츠요지 형이 걸어 나오면서 그 둔탁한 비트 위에 딱 랩을 이렇게 하는데 존나 멋있는 거야. 너무 멋있어, 멋있어. 근데 지난번 리뷰 때도 말했지만 저렇게 멋있는 랩을 그 옛날 키츠요지 형 비주얼로 했으면은 진짜 난리가 나지 않았을까, 한반도가. 아니 멋있었거든 그때 비주얼.
I am a king. 너희들에게 이건 탁시. 메시지 벽 보고 말하는 기분이었지.
Flavor 그대로 밟아 테이블 'cause I'm not a mellow one of most.
로 말할 수 없지 라 who you 난 부유하다고 말 못해도 got enough money to.
진짜 넋놓고 봤어요. 진짜 넋놓고 봤어, 저 무대. 쇼미더머니 9에서 저 무대보다 더 좋은 무대가 나올까요? 그래서 원슈타인님 이제 딱 boom bap 들어갈 때, 이 사람 이런 것도 잘해? 와, 이 사람 못하는 거 없다. 야, 이거 원슈타인 이렇게 랩 잘했는데 뒤에 사람 어떻게 랩하지? 했는데 칠로미님 딱 랩하는데 존나 멋있는 거야. 막 미간은 인상 쓰면서 랩하시잖아. 그래서 막 그 흔히 boom bap 하면은 90년대를 떠올리잖아요. 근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거든. 근데 칠리노미님의 저런 boom bap 랩 스타일은 개인적으로 2000년대 초에 유행했던 그런 랩 스타일인 것 같아. 존나 멋있어, 진짜. 와, 칠리노미가 이거 쇼미더머니 9 4화 carry했다라고 생각했는데 릴보이 형이 또, 존나 잘한 것 같아. 릴보이 형이 랩 실력이 유일한 네 아킬레스건 뭐 이런 라임부터 해가지고 저 짧은 랩 안에 몇 개의 라임이 와 저렇게 들어간다고? 야, 이거 놀랐어요. 아유, 진짜 다 좋았어. 원슈타인, 칠리노미, 릴보이 이렇게 세 명. 아, 레전드다 진짜. 만약에 뭐 내가 저기 세 명 안에 껴있었으면은 난 저 기에 눌려서 아다다다 하고 끝났을 것 같아. 나 같으면 아다다다다다 나는 깔아놨지 위피 박지범은 불러 이피 뭐 이지랄하다가 아다다 했을 것 같아.